반갑습니다. 다시 건전한 삶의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저는 십일 년간 음주운전 면허구제 업무를 해왔습니다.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카페에 주신 질문에 대해서 양질의 질문들을 선별해 영상으로 제작하고 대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모두 무료 답변입니다. 서브마리너님 행적조사. 자, 팔월 이십칠일 날이었습니다. 음주운전 했고요. 주차장에 주차까지 했는데 잠이 들었고 주민신고로 경찰분들이 오셔서 음주 측정을 했습니다. 써있죠? 비몽사몽이라고. 대리하고 온 것도 같은데 라고는 한 것 같아요. 측정 후에 종이를 한 장 주셨는데 유형에는 아무것도 표시가 되어 있지 않고 음주 장소는 이제 경찰이 아마 어, 대략적으로 적은 것 같습니다. 가까운 곳에 표시가 되어 있네요. 실제로 음주 장소와는 틀립니다. 집과 가까운 곳이라 조사 때 실제 음주 장소 말고 적힌 곳으로 해도 될까요? 대리하고 온 것 같은데 라고 해서 유형이 아무것도 없는 걸까요? 대리하고 왔는지 조사관이 CCTV 차량 행적 조사를 하면 위에 장소가 아닌 걸 확인될 텐데 단순 음주건이라 조사관이 CCTV 조사하기 전에 조사과에 연락해 음주 사실을 시인하면 어떨까요? 반성문, 탄원서 등 음주 장소가 들어가야 할 건데 장소가 틀려지게 되면 서류 자체가 무용지물이 되는 거라 모든 게 걱정되고 모든 게 죄송하고 모든 게 저한테 화가 나네요. 질문자님이 주차장에서 잠이 든 후 신고로 적발이 된 것 같다고 하시는데요. 측정 이후에 종이 한 장을 받게 되었는데 적발 유형이 아무것도 표시가 되어 있지 않다. 이건 아마 이제 음주 사고일 수도 있기 때문에 표시를 안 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경찰도 이 사람이 이제 거의 꽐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주를 사고를 낸 건지 단순 그냥 집으로 끌고 온 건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아마 표시를 안 한 것 같습니다. 사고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음주 장소는 집 근처 가까운 장소로 표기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측정 종이에 적힌 음주 장소와 실제 장소가 달라서 음주운전 CCTV 행적조사를 하느냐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음주운전을 내가 인정을 하면은 음주 장소가 달라도 처벌이 달라지는 경우는 없어요. 서울에서 부산이나 서울에서 대구나 이렇게 지역 간의 이동 거리처럼 아주 장거리가 아닌 이상 집 근처에서 마셨든 집에서 좀 떨어진 다른 동네에서 술을 마셨든 달라지는 게 없다는 거예요. 또 적발 당시에 비몽사몽 상태로 대리운전을 했다고 했지만 그것도 정확하지 않아서 음주운전 씨씨티비를 확인하는 건지 물어보셨는데요. 사실 이것도 처벌에 크게 영향을 받진 않아요. 다만 이런 건 있죠. 평소에 대리운전 내역이나 적발 당일에 대리운전을 이용했다는 서류를 제출한다면 참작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거를 사실대로 말하지 않았다고 해서 조사가 들어가고 처벌을 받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대리운전을 불렀다, 그리고 내가 음주운전을 안 했다, 이런 것만 아니면은 경찰에 넘어가 줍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단순 음주로 적발이 됐을 때에는 술을 마신 장소, 거리 크게 상관이 없다. 그러나 사고가 있거나 경찰이 자꾸 거짓말하는 것 같아, 이 사람이 음주운전 했는데 안 했다고 우겨, 이럴 때에는 CCTV 확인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 모두다행정사 카페에서는 양형자료 매뉴얼을 비롯해 면허구제를 위한 매뉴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아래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넘어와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